어우, 오늘 꺽지 낚시를 하러 또 나왔습니다. 아직 얼음이 얼어 있는 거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아직 물이 차갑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수온 한번 재볼까요? 자, 10.5도. 뭔가 탁 물어줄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손쉽게 아이들이 나와줄지 많은 기대감 시. 오! 제대로 못 물었어요. 야, 한 번 더. 어떻게 될지. 해가 거의 다 졌어요. 후. 과연 나올지. 여긴 좀 흐르는 데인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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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꺽지 떨어졌어. 와, 여기 들어가 있어요. 와, 어떻게 하지? 와, 와. 야, 내려가면 못 올라올 것 같은데. 와, 저기 들어가 있어요. 아, 좀만 기다려. 와, 내려가면 못 올라올 것 같아요. 근데. 와, 저. 움찔움찔하다. 그죠? 여기. 와, 와, 돌아갔습니다. 와. <laughs> 아이, 코코코. <laughs> 미안해요. 나뭇가지가 또 저기 박혀 있네요. 와, 히터. 우와, 우와, good size, good size. 우와, 우와, good size. 우와, 이거 놓치면 안 돼. 와, 우와, 우와.
<laughs> Yes! 으아, 요런 녀석 잡으려고 오는 거죠. Yes! 와, 바로 요 돌 밑에 나왔는데, 와, 묵직하니 좋네요. 굉장히 차갑습니다. Yes! 자, 꺽지. Yes! 좋습니다. 놔주겠습니다. 자, 잘 가라. 자, 오늘 이렇게 꺽지 낚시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 또 며칠 있다 또 나와서 이렇게 낚시를 진행해 보니까 꺽지들이 하루가 지날수록 또 하루가 지날수록 점점 상황이 조금 필드 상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전에 왔을 때는 물 상황이 생명체의 흔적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나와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조금씩 조금씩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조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거겠죠. 오늘 약 1시간 조금 넘게 낚시를 1시간 반 정도 진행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녀석들 입질을 해주는 녀석도 있었고 잡힌 녀석도 있었고, 그래도 마지막에 큰 녀석이 나와서 정말 재밌는, 네, 한 번에 그거 있죠. 그 막 답답해 이런 게 딱 있다가 한 마리가 탁 나오니까 한 번에 그게 싹 사라졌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키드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